자새 게임 싱글 플레이어 있고 새 게임은 뭐야? 튜토리얼을 플레이하시겠습니까? 한번 튜토리얼 플레이해 봅시다. 뭐 어떻게 만들었는지. 와 약실 확인하는 걸뭐 시작하고. 어 AI들이다 AI들이다. Z Command your team for a ball. On me. On you. 어 자막이 뜨네. Element. a 테그업 Split the door. Split. 야, 문학이다 문학이란다. 도스 언락. 도어 잠겨 있지 않습니다. 오픈. 클린. 문을 열고 가비. 야, 양쪽으로 딱붙어지는거 봐라. 요! 섬광 들고 문 열고 성광 던지고 딱 견제도 하고 있고. 야, 터지면 들어가서 투항시키고 라이트 하이템 다운 쇼핑 쇼핑 포박합니다 아, 이런 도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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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런 동안 견제하고 있는 거봐와문 견제하고 있는 거봐 멀티플 엔트리스 아 여기서 이제 명령 내리는 방법을 알수 있어요 자 이제 지금 오른쪽 밑에 보시면 빨간 팀한테 블루 팀한테 먼저 하래요 블루 팀한테 스택업을 hey, 시키래요 You're the senior officer 라는 뭐? 뭐라는 거야 못 들었어 퍼스트 도어의 스택업을 퍼스트 도어가 이거 아니야? 왜벌가 오른쪽이야? 왜? 얘들 네 오른쪽부터 쟤니 없이, 쟤들. Split and cover. Copy. Now order red element to stack up. You're in my two. spot. Left. 아 h 안 i a 그래 어. a g you are in my spot. 길 i m a 아 위에서 오더를 내려주고 있네 저기서. r e is a good thing. e a m Red team, t h o Stack, the stack u When t h a p p e n it's advised to turn on their h e a d c a m Door is good. You see what they see. Headcam. Headcam, k i n e m a n T. 블루팀 커버 e a r this area. 블루 팀하고 레드 팀 구별이 안된다 m Red team. Red team, Red team. Red team, Red team. Red t e a 지금 e d team. Red team. Red team. Red team. Red t 로 a a 아 이미 유동화 시켰네아 AI들이 이제 겹치는 게 확실히 안 느껴지긴 하네. 여기서는 뭐 투투일이니까 당연히 하겠지만 어, 여기서 모디 파일들을 할수 있고요. 이번에 새로 나온 M6를 써보고 싶은데. 커스터마이징 캐릭터. 어, 여기서, 셔츠. 셔츠 이렇게 있고. 뭐, 잠겨있는 거는 뭐, 나중에 뭐 하면 열리겠죠? 헬멧. 벨트를 달고 안 달고 뭐가 다른가? 문신. 문신은 약간 토시처럼 돼있네. 안경, 시계. 로드하우스에서 주무기를. BCM. F90. 일단은, MCX. 보조무기는, 이렇게 있는데, 블록으로 일단 가겠습니다. 연술 장비는 미러건으로 하겠습니다. 방탄 마스크, NVG, 헬멧만, 헬멧 없음도 가능하네요. 어, 방탄복은, 어, 보면은 이제 전면 훈면도 할수 있고, 앞쪽만 할 수도 있고, 전체를 할수 있는데, 전체로 하면은, 옆면도 뭐 한다 그런 건가? 일단은, 노아모도 되고, 스텝 베스트. 그냥 칼지만 방, 이제 스텝이 이제 칼지거든요, 칼지. 칼찌? 경량 방탄복으로 하고 재질은 어.. 세라믹으로 일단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배치물 섬광탄 AP탄 AP탄으로 하고 권총은 JHP 아 락피권 있는 게 좋은데 AI도 배터리 램이 활용하다가 하다요아 하다. 이런 식으로 알파 어.. 얘들은 총은 사실 뭘 들든 상관이 없는데 돌파용 산탄총 고무 수류탄 섬광탄 섬광탄 미션을 하러 바로 가봅시다. 여기 문이 닫혀 있는데, 어 사격장이다 여기는. 오 이런 식으로, 어 여기서 이렇게 총 걸려 있는 거볼수 있고, 와 사격장, 와 시설, 환기 시설에 뭐 그냥 제대로 돼 있구만. 야 근데 사격장이 연폐 밀폐가 안돼 있는 거 맞냐? 원래 사격장은 밀폐가 돼 있어야 되거든요. 무브. 리핑룸 일단 바로 미션 해봅시다 지금 촉박해 시간이 바빠 바빠 아니지 아니지 아무리 바빠도 커피 한잔은 뽑아먹어야지 아무리 바빠도 커피는 뽑아먹어야지 돈을 먼저 넣어야 되는거 아닌가요? 어... 어... 정신을 맑게 해주는 레몬티 한잔 뽑아마시고 가겠습니다 네, 컵을 놓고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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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거에요 여러분 이런거 이제 릴렉스하는 시간 가져줘야 됩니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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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원래 화장실도 다녀와야 되는데 아 지금은 귀찮으니까 대충 그 싸면서 말리겠습니다 원래 긴장한 상황에서는 화장실을 가고 싶을 수 있기 때문에 집중력의 저하를 가져올 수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여러분 이고 포유 주유소 감사합니다 또 오십시오 일단 미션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기회를 노리고 있던 비행 청소년 무리가 마침내 마약살 돈을 구하기에 계획을 감행합니다 야 죽인다 마 죽인다 this is talk entry team Suspects have taken refuge in the area and are refusing to cooperate. Move in. Listen up. At around 2300, we received multiple 911 calls from the 4U gas station at Fifth and Vandrake in South. An officer on scene reported the sound of gunshots at 23:45 within the main building. We can identify all three suspects on the scene. Andre got you six. Got your six. <laughs> 후방을 이제 경계 중이다라는 뜻이죠. Six, 이제, 이제 후방. 잠겨있어? h e door in p o 브 i 리 i o n Police, don't move. Police, hands i 이 캔다 우리 캔와저 견제하고 있는 거봐 저기서 저기서 무슨 견제하고 있어 제 Don't worry w e r e g o n n a get you out of here 어, 왜 그래? 왜 그래, 아아아아 챙긴 거래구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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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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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래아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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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올 때까지 기다리는 건가, 지금? 저쪽에 두 명이 오는걸 기다리는 건가? 아, 오고 있네. 오고 있네. 견제하면서 오고 있네. 뭐, 뭐. 뭐. <목소리> Opening on the left. Oh! Clear over here, boss. We're not looking for body bags. I, I got, got you. i your ROE. I got you, don't worry. Suspect detained. Captain you ready. High ground attack. Ready. attack. It's Elements top. is secure. Talk to entry team. Moving in! Police! LSB! Team to top. Suspect is down. Talk to entry team. Let me see those Roger, entry team. <목소리를> <to my> <목소리를> go. 아예 반하겠나봐, 얘 반하겠나봐. 총으로 쏴서 죽여버리는데? 못 봤는데. 아 어, 이렇게 총 알아서 챙기고 아 이거 인질싸가지고 점수 개떨어졌겠는데? 스플릿, 스플릿 앤 커버 굿 여기를 아까 이제 이렇게 해서 오픈하고 클리어 위드 리더를 하면은 온마인무브 오프닝 클리어 이제 내가 들어가면 따라가 들어가는거잖아 그지? 이렇게 내가 들어가니까 들어오잖아 어 오른쪽에 1번 시민있고 Let's go! I don't know if you can see the moon. I don't k LSPD, d o t move! LSPD, don't move! 새로 생긴 대사네요 Get on the ground! Now! Get down! I want to see h a n d s 아까 클리어 한대죠 여기는? 여긴 없죠 아무도? 크리스탈 레이튼 보고 하기 아, 어 애기 숨어있었구나 여기 아, 어 그래 애기 여기 숨어있었구나 와 좌우 견제하면서 가는거 봐요 옛날에는 저거 체포로 가다가 막 저기 있었잖아? It's good to go. To go element to top. Civilian ready for transport. Talk to element. Copy. Move on. Move over there. Moving out. Talk. Civilian is in need of medical attention. Talk to entry team. Copy. EMTs and trailers are standing by. I'll get them ready. 누구 후레쉬야 저거 스토어 매니저는 완전히 그냥 잔인하게 사살을 했네 와... 잔인한 새끼들 아... 전화 오는 거봐 어머니한테 전화가 오는 거 같네요 네, 어머니한테 전화가 오는 거 같애 이 매니저에 어, 나딱 오니까 나 준비돼 있다고 말도 다 해주네. 어, 안녕 어, 이렇게 사선에서 피하네. 어, 그래. 어허허. 네, 어. 그래, 사선에서 피하네. 어허허. 내 사선을 애가 인식을 하네. 나 이제 나 인질 하나 죽였는데 어떻게 되는 거지? 나 바로 정직 처분인가? 정직 한 6개월 받겠지? ᄌ 됐네. 아 증거도 3개나 못 모았어 어? 생각보다 페널티 안 먹잖아? 신규 임무 이용 가능 23MB 바 s 트 1초에 23MB 어 증거품 모아지는 데가 있네? 야 자냐? 어 뷰어 콜렉션 어어 Gathered from y o u 이전에 수집한 미션들이 어때요? 나는 수집한 게 없는데? 예, 네, 뭐, 아무튼 약간 컬렉션 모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근데 한발 싸가지고 아마 안 죽었을 거야. 어, 사람 한 발로 잘안 죽음. 심지어 에이피탄이어가지고.